안녕하십니까. 부산 해운대구 국회의원 하태경입니다. 오늘은 가짜뉴스 파헤치기 이 탄입니다. 지난번 일 탄은 가짜뉴스 제조기 서석구 변호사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서석구 변호사는 세 가지의 가짜뉴스를 확산시킨 장본인으로서 어, 저희들이 서석구 변호사를 대한변협에 징계 요청했다는 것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박영수 특검 흔들기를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박영수 특검 여기자 성추문으로 징계받은 바 있다. 내용을 한번 볼까요? 지금 에스엔에스, 카카오톡 등으로 여기 보시는 화면이 급속도로 유포되고 있습니다. 내용은 빨갱이 박영수 천구백구십구 년 구월 징계 처분을 받았다. 처분받은 이유는 여기자 성추행범이라. 여기자 성추행, 성추행범이다. 상당히 충격적이죠. 지금 박영수 특검은 특별검사단을 대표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어, 탄핵 반대하는 측에서 집중적인 공격을 받고 있는데요. 여기도 막 욕설이 난무합니다. 콧구멍 봐서는 저희들이 지웠습니다. 열여덟 놈 같아 라는 내용입니다. 거의 똑같은 내용인데요. 하나가 다릅니다. 지금 또 돌아다니는 다른, 어, 메시지는 천구백구십팔 년 구월에 징계 처분을 받았다. 그리고 내용은 똑같습니다. 이유는 똑같습니다. 여기자 성추행범이다. 요즘 저한테 문자와 카카오톡을 합하면 한 수백 개의 메시지가 옵니다. 근데 그 중에 한 십분의 일 정도가 이 메시지였는데요. 그래서 저희들이 실제 확인을 해봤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과 구십구 년 지금 성추행범으로 징계를 받았다고 하는 구십팔 년과 구십구 년에 박영수 특검은 여기 있었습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구십칠 년부터 파, 아, 구십칠 년 팔월부터 구십팔 년 삼월까지 서울지검 남부지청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구십팔 년 삼월부터 구십구 년 유월까지는 서울지검의 강력부장검사로 있었고요. 그리고 구십구 년 유월부터 이천 년 칠월까지는 수원지검 평택지청장으로 있었습니다. 이 당시에 박영수 특검이 성 관련해서 징계받은 적이 있는지 저희 의원실에서 법무부에 직접 확인을 해보았습니다. 답변이 왔습니다. 아, 위원님께서 요구하신 박영수 특검 재직기간, 검사 재직기간 내 성추행 또는 성폭행 등의 사건에 연루되어 수사를 받거나 징계를 받은 적이 있는지 관련하여 해당 사항이 없음을 알려드립니다. 이게 답변입니다. 해당 사항이 없다. 그런데 왜 전혀 해당 사항이 없는데 조작된 가짜뉴스가 활개를 치고 다닐까요? 바로 탄핵 반대하는 측에서는 특검이, 그 중에서도 박영수 검사가 눈에 가시와 같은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메시지들은 제가 카카오톡 문자를 통해서 받았는데요. 지금 페이스북에도 엄청나게 돌아다닙니다. 앞으로 특검은 두 달 정도 활동을 더 할 수가 있습니다. 원래 일 차로 어, 이월 이십팔일까지 일 차 활동 음, 시한이고요. 거기에 한 달을 더 연장할 수 있기 때문에 삼월 말까지 특검이 활동을 하는데요. 어, 이 특검 흔들기는 앞으로도 계속될 것입니다. 그래서 어, 저희 측에 추가로 특검 흔들기 가짜뉴스가 확인되면 어, 바로 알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번 시간도 어, 가짜뉴스가 얼마나 우리 사회를 좀먹, 좀먹고 있느냐, 그리고 이 가짜뉴스에 속아 넘어간 사람들을 좀비로 만들어서 우리 사회를 혼란으로 빠뜨리고 있느냐 말씀드렸습니다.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